구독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플레르TV 구독 버튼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유치원생 플레르입니다. <laughs> 나는 이제 유치원에 가야 돼. 랄랄랄랄라. 난 유치원에 가는 게 너무너무 재밌어. 왜냐면 선생님도 있고 친구들도 있고 재밌는 놀이들도 많이 하거든. <laughs> 선생님이 오늘은 막 재밌는 연극할 거라고 했는데 무슨 연극일지 엄청 궁금하다. 짜잔! 저쪽이 바로바로 내가 다니는 우리 유치원이다. 내 유치원 이름은 라인 유치원이고 나는 이 유치원에 다닌 지 조금 있으면 1년째 돼가. 그러면 올라가 볼까나. 우리 유치원 짱 좋아. <laughs> 물론 계단 올라가는 게 좀 힘들긴 하지만. 선생님 안녕하세요. 으차.
우리 레르까지 왔으니까 이제 연극 역할을 한번 정해보자.
Oh yeah, 나는 무슨 역할 할지 완전 기대된다. <laughs> 선생님, 우리 무슨 연극해요?
이번에 하게 될 연극은 바로 신데렐라고 우리가 열심히 연습해서 강당에서 공연도 하게 될 거야.
우와, 강당에서 공연하면은 사람들도 엄청 많이 오고 그런 거 아니에요? <gasps> 완전 설렌다. 그리고 신데렐라라면 내가 신데렐라? <laughs> 그러면 풀데렐라네. 선생님, 저 신데렐라 하고 싶어요. 헐, 너 진짜 어이없다, 플레르. 신데렐라는 무조건 나 잘난이가 해야지. 내 머리띠랑 옷도 그렇고. 허허허, 넌 너무 애기 같잖아. 아휴, 또 시작됐다. 잘난이의 잘난 척이란. <laughs> 아이, 그래도 나도 신데렐라 하고 싶단 말이야. 누구나 주인공이 되고 싶고 누구나 공주가 하고 싶고 그런 거 아니겠니?
자, 그럼 신데렐라 하고 싶은 사람 한번 손 들어볼까?
선생님, 저요. 저 신데렐라 해보고 싶어요. 아우, 진짜 어이없어. 신데렐라는 무조건 저죠, 선생님.
아, 잘난이랑 레르가 신데렐라를 하고 싶은 거니까 그러면 우리 한번 투표를 해볼까?
아, 그런 방법이 있었지? 다른 친구들도 같이 하는 연극이니까 투표로 결정하면 되겠다. 뭐, 난 자신 있으니까 투표로 얼마든지.
자, 그러면 투표 결과를 발표할게요. 신데렐라는 잘난이가 표가 더 많네. 잘난이가 하게 됐어요.
뭐야, 말도 안 돼. 잘난이는 우리 반에서 진짜 잘난 척 많이 하고 공주병이라고 내 친구들이 다 알고 있는데, 얘들아, 너네 다 잘난이 뽑았어?
아, 뭔가 이상하다. 나는 분명히 레르 뽑았는데 다른 애들이 다 잘난이 뽑았나?
어휴, 할 수 없지 뭐. 투표 결과가 그러면 뭐. 알겠습니다, 선생님.
아쉽지만 레르는 다음 연극 때 공주 해보자. 자, 그러면 다른 역할들도 한번 정해봅시다.
네, 선생님. 다른 역할 하지 뭐. 뭐 하면 좋을까?
레르야, 너 그 신데렐라를 공주로 만들어주는 그 요정하면 딱이겠다. 완전 잘 어울리는데?
진짜? 역시 로인이. <laughs> 나랑 제일 친한 친구 로인이는 나를 제일 잘 안다. 고맙다, 로인아. 그러면 난 다시 요정에 지원해볼게.
이제 역할을 다 정했으니까 잠깐 쉬는 시간 갖고 연습해볼게요.
네, 선생님. 이왕 내가 요정하기로 한 거 한번 제대로 해봐야 되겠다. <laughs> 그러면 저쪽 가서 연습해볼까나. 여기가 우리 연극에서 연습하는 곳이지? 나는 신데렐라를 공주로 만들어주는 요정이니까 신데렐라가 움직이는 방향을 잘 보고 있어야 되겠다. 여기서 신데렐라가 막 울고 있다가 이렇게 나오면은 여기서 나는 뿅 하고 나타나야지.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하단 말이야. 저 잘난 척하고 공주병인 잘난이가 신데렐라라니 말이 안 되는데. 안 되겠다. 다른 애들한테 누구 뽑았는지 물어봐야 되겠어.
나는 레르 뽑았는데.
신데렐라 당연히 레르 뽑았지. 이거 봐, 내가 이럴 줄 알았다니까. 투표 잘난이가 조작했구만.
한참 대사 연습하니까 갑자기 배가 고프다. <laughs> 아, 조금 쉬어야 되겠다, 나도. 그래, 쉬는 시간이 괜히 있는 게 아니겠지. <laughs>
선생님이랑 레르랑 여러분들 잘 들어보세요. 분명히 우리 모두가 레르를 신데렐라라고 찍었는데 왜 투표 결과는 잘난이가 나왔을까요? 어? 너희들 다 레르 찍었었어? 신데렐라는 레르가 어울려서. 저도 레르 썼는데요. 물론 저도 레르를 썼고요. 잘난이 너 할 말 있으면 한번 해보지.
헐, 다 들켜버렸네. 뭐야, 그걸 어떻게 알고? 선생님, 투표는 비밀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내가 저럴 줄 알았어. 잘난이 너 빨리 레르한테 사과해라.
헐, 이럴 수가. 투표가 조작된 거였다니. 잘난이 너 신데렐라 하고 싶어서 다 꾸며낸 거였어?
아무래도 선생님이 자리를 비운 사이에 그런 일이 일어났던 것 같네. 일단 먼저 사과할게. 그리고 잘난이는 어떤 이유에서건 투표를 조작하는 건 아주 잘못된 행동이야. 그건 공정하지 않은 방법이잖아.
헐, 이럴 수가. 그럼 원래 내가 신데렐라였던 거였어?
그래서 뭐 어쩌라고? 난 나갈 거다. 이제 이 유치원 안 다닐 거야.
아니, 그런 얘기가 아니, 잘난이 벌써 나가버렸네. 선생님, 어떡해요. 잘난이가 유치원 밖으로 나갔어요. 선생님이 찾아볼 테니까 너희들은 여기에 있어. 알았지?
아유, 뭐하러 찾아. 그냥 나가게 냅둬버려.
그래도 잘난이한테 뭔가 사연이 있을 수도 있잖아. 아, 아무래도 안 되겠어. 너무 불안해. 잘난이를 찾으러 가야 되겠어. 그래도 우리 반 친군데. 잘난아, 잘난아. 아, 참. 괜히 잘난이 몰아붙여서 잘난이가, 저기 있다. 저기, 잘난아.
그래, 뭐 너 신데렐라 해라. 좋겠다, 플레르.
아니, 너는 왜 그렇게까지 신데렐라가 하고 싶은 건데?
넌 인기도 많고 맨날 친구들한테 그리고 선생님한테도 예쁨 받잖아. 나는 이렇게 예쁘게 입고 와도 아무도 봐주지 않고 신데렐라라도 하면 사람들이 나한테 관심을 좀 줄까 했지 뭐.
아, 그랬던 거였구나. 저기 잘난아.
너희들이 그동안 맨날 뒤에서 내 얘기하고 나보고 공주병이라고 했던 거나 다 알아.
헐, 그걸 어떻게 알았지? 사실 우리 반 친구들이 잘난이 보고 좀 뒤에서 막 잘난 척한다고 하고 좀 공주병 같다고 하고 그러긴 했었는데.
난 아무래도 이 유치원을 떠나야 되겠어.
아니야, 잘난아. 아휴, 그러고 보니까 너한테 유난히 신경을 못 썼던 것 같기는 하다. 네가 맨날 공주처럼 입고 다닌다고 애들이 처음부터 공주병이라고 막 놀렸던 것 같기는 한데, 아유, 좀 겉모습만 보고 그래서 진짜 미안해. 대신 너가 신데렐라 해. 난 너가 그런 생각인지 몰랐어.
아니 뭐 또 그렇게 말하면 나도 미안한 거는 많은데.
미안하면 됐어. <laughs> 나는 요정도 좋거든. 그러면 내가 요정하고 너가 신데렐라 하면 되겠다. 우리 같이 연습 열심히 하자.
그래도 괜찮겠어? 그래도 원래 너가 신데렐라인 건데.
그러면 진짜 다음 연극 때 내가 공주 해보면 되지 뭐. <laughs> 이번에는 너가 해봐. 그리고 다 돌아가면서 한 번씩 해도 재밌겠다. 그치?
그래. 그리고 정말 미안했어.
우와, 이렇게 무대 뒤에 있으니까 엄청 떨린다. <laughs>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연극해보는 것도 처음이라서 완전 기대돼. 와, 레레야, 너 완전 예쁘다. 진짜 요정 같아.
오, 그 마법봉도 예쁘고.
그치, 이 마법봉도 너무 예뻐. 별 모양. <laughs> 그리고 내 등 뒤에 이렇게 날개도 달려있어. 진짜 무슨 천사요정 같잖아? <laughs>
떨지 말고 잘하고 와.
응, 알겠어. 곧 내 차례다. 지금 나가면 되나? 지금이다. 저기, 오, 사람 진짜 많아. 떨리지만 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레르. 저렇게 우리 선생님도 지켜보고 있고 할머니, 할아버지 뒤를 보고 계시네. <laughs> 아, 어쨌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와 있으니까 더 열심히 할 거야. 언니들한테 구박받고 내 신세가 이게 뭐람. 흑흑. 아, 아니, 당신은 누구세요?
안녕, 나는 풀요정이라고 해. 보아하니 너에게 아주 슬픈 일이 일어난 것 같은데 무슨 일이니?
그게 언니들은 다 무도회에 갔는데 저만 못 갔어요. 드레스도 없고 갈 수 있는 차도 없고.
그래서 그렇게 슬퍼하며 울고 있었구나. 내가 아까부터 널 지켜봤는데 나름 마음씨도 꽤 착한 것 같고 그러니까 이번에 내가 한번 도와줄게. 대신 밤 12시가 되기 전까지는 돌아와야 된다. 자, 하나, 둘, 셋, 뾰로롱.
아니, 이런 예쁜 드레스에다가 차까지 정말 감사합니다. 당신은 누구죠?
그냥 풀요정이라고 기억하면 돼. 그러면 무도회에서 재밌게 놀다 와, 신데렐라. 안녕. 뾰로롱.
얘들아, 나 했어. 완전 떨렸어. <laughs> 아, 대사 틀릴 뻔했는데 그래도 안 틀려서 완전 다행이야.
와, 너 연기 완전 잘했어. 사람들이 엄청 박수치던데. 역시 레르는 잘할 줄 알았다니까. 연습 엄청 많이 했잖아.
<laughs> 나도 연습 많이 했지만 잘난이도 진짜 많이 도와줬어. 우리 둘이 많이 연습했었거든. 다행이야.
그래, 레르야. 나도 네 말 듣고 생각해보니까 잘난이를 그냥 처음부터 이유 없이 싫어했던 것 같아서 다시 생각해보기로 했어. 나도 막상 잘난이랑 좀 얘기해보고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나쁜 애는 아닌 것 같더라.
그치, 내 말이 맞잖아. <laughs> 그래도 내 친구들이 이렇게 다 같이 친하게 지낼 수 있어서 너무 좋다. <laughs> 이렇게 연극도 멋지게 하고 말이야.
자, 이제 인사하는 시간을 가질게요. 연기자 어린이들은 모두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뭐지? 방금 선생님 말씀 들렸던 것 같은. 지금 인사하는 시간인가 봐. 어떡해. 빨리 올라가야 되겠다. 지금 맞네. <laughs>
자, 한 명씩 소감을 얘기해 주세요.
네, 선생님. 저는 오늘 친구들과 함께 이렇게 연극하고 같이 연습해보고 할 수 있어서 정말 정말 재밌고 좋았습니다.
네, 요정 역할을 맡은 레르였고요. 다음으로는 신데렐라 역을 맡았던 잘난이가 한번 얘기해볼까요?
사실 제가 말하기는 부끄럽지만 저는 원래 신데렐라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레르가 많이 도와주고 또 친구들이 도와줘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레르야, 정말 고맙다. 나한테 <laughs> 나도 고마워. 너랑 금방 뒤돌았네. <laughs> 너랑 같이 연습해서 내가 그래도 더 연기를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아. 잘나나 고마워. 친구들도 다 너무 고마워.